와, 여러분, 만약 구십 년대 전설적인 오프로드 에스유브이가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이천이십육 년에 다시 태어난다면 어떨까요? 강인한 사 엑스 사 성능, 미래적인 디자인, 최신 기술까지 모두 갖춘 진짜 괴물이 등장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공식 공개된 이천이십육 현대 갤로퍼 사 엑스 사 신형 모델의 모든 것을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복각이 아니라 오프로드 SUV 시장의 판도를 다시 쓰겠다는 현대의 야심작입니다. 여기는 Auto Speed Vibes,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갤로퍼 사 엑스 사는 과거의 클래식한 박스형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완벽하게 결합한 디자인으로 첫눈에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각진 바디라인과 넓은 차체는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고급스러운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와 입체적인 프론트 그릴은 미래적인 이미지를 더합니다. 전면 범퍼는 오프로드 주행을 고려해 접근각이 크게 설계되었고 하부에는 메탈 skid plate가 장착되어 험로에서도 차체 보호가 탁월합니다. 측면에는 대형 all-terrain 타이어와 확장된 휠 아치가 적용되어 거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접지력을 제공합니다. 후면부 역시 수직형 엘이디 tail lamp와 스페어 타이어 스타일 디자인 요소를 적용해 정통 off-roader 감성을 완벽하게 살렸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과거의 투박함은 사라지고 프리미엄 SUV 수준의 고급스러움이 펼쳐집니다. 십이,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커브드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연결되어 운전자 중심의 몰입감을 제공하며 최신 운영체제 기반의 인터페이스는 반응 속도와 직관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천연 가죽 시트와 소프트 터치 마감재, 메탈 trim이 조화를 이루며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시트는 통풍과 열선 기능은 물론 오프로드 주행 시 몸을 단단히 지지해주는 bolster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이 열과 삼 열 공간 역시 성인 탑승자도 여유롭게 앉을 수 있을 만큼 넓으며 full flat folding 기능을 통해 캠핑이나 아웃도어 활동에 최적화된 대형 적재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Powertrain은 신형 갤로퍼의 가장 큰 진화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이 점 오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과 전기모터의 조합으로 강력한 출력과 높은 연비 효율을 동시에 달성했습니다. 시스템 합산 출력은 약 삼백육십 마력 수준으로 알려졌으며 저속 토크가 매우 풍부해 험로 주행 시 강력한 탈출 성능을 보여줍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노면 상황에 따라 최적의 구동력을 자동으로 배분합니다. Locking differential과 multi terrain 모드 시스템은 모래, 진흙, 눈길, 암반 등 다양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서스펜션 시스템 또한 완전히 새롭게 설계되었습니다. 전자제어 adaptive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도심 주행에서는 부드럽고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하고 오프로드 환경에서는 차고를 높여 장애물 통과 능력을 극대화합니다.
차체 강성 역시 고장력 강판과 알루미늄 구조를 혼합 적용해 경량화와 내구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덕분에 고속 주행 시 안정성뿐만 아니라 험로에서도 차체 뒤틀림이 최소화됩니다. 안전 및 주행 보조 시스템은 현대의 최신 스마트센스 패키지가 대거 적용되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사각지대 충돌 경고, 후측방 교차 충돌 방지 시스템 등 거의 모든 첨단 기능이 기본 또는 상위 트림에 포함됩니다. 또한 오프로드 전용 카메라 시스템이 장착되어 바위나 장애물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 초보 운전자도 보다 안전하게 험로 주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와 투명 보닛 기능은 시야 확보를 극대화해 주행 스트레스를 크게 줄여줍니다. 연결성과 편의 사양 역시 최신 트렌드를 반영했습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오티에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디지털 키 이 점 영, 음성 인식 인공지능 비서까지 지원되어 차량이 하나의 스마트 디바이스처럼 작동합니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대형 에스유브이에 걸맞은 풍부한 음향을 제공하며 장거리 여행이나 캠핑 시에도 최고의 엔터테인먼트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또한 대용량 배터리를 활용한 브이이엘 기능을 통해 야외에서도 전자기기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 캠핑 마니아들에게 큰 매력 포인트가 됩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갤로퍼 사엑스사는 단순히 과거의 이름을 되살린 모델이 아니라 현대가 글로벌 오프로드 시장에서 본격적으로 경쟁하겠다는 선언과도 같습니다. 토요타 랜드크루저, 포드 브롱코, 지프 랭글러 같은 강력한 경쟁 모델들과 정면 승부를 펼칠 준비가 되어 있으며 가격 경쟁력과 기술 완성도 측면에서 충분히 매력적인 대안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한국 시장뿐만 아니라 북미, 중동, 호주 등 오프로드 수요가 높은 지역을 적극적으로 공략할 계획이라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실제 주행 감각에 대한 초기 반응 역시 매우 긍정적입니다. 도심에서는 대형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조향이 부드럽고 정숙성이 뛰어나 일상용 패밀리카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반면 험로에서는 강력한 토크와 안정적인 차체 밸런스 덕분에 자신감 있는 주행이 가능하며 급경사 오르막이나 깊은 진흙길에서도 안정적인 탈출 능력을 보여줍니다. 이는 전자제어 시스템과 기계적 완성도의 조화가 매우 뛰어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외관 컬러 옵션 역시 off-roader 감성을 강조한 매트 블랙, 사막 베이지, 밀리터리 그린, 메탈릭 실버 등 다양한 선택지가 제공될 예정이며 roof rack, 오프로드 light bar, 스노클, 강화 범퍼 등 다양한 순정 액세서리도 함께 출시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를 통해 소비자는 자신만의 개성 있는 갤로퍼를 자유롭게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습니다. 가격대는 아직 최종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글로벌 기준 약 오천만 원대 중후반에서 시작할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으며 상위 트림은 옵션에 따라 칠천만 원 이상까지 형성될 수 있습니다. 이 가격대는 경쟁 모델 대비 상당히 경쟁력 있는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어 출시와 동시에 높은 관심과 판매량을 기록할 가능성이 큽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현대 갤로퍼 사엑스사는 전통적인 오프로드 디엔에이와 최신 기술, 프리미엄 감성까지 모두 갖춘 차세대 정통 에스유브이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레트로 감성을 좋아하는 팬층은 물론 가족용 대형 에스유브이를 찾는 소비자, 캠핑과 아웃도어 라이프를 즐기는 사용자까지 폭넓은 수요를 만족시킬 수 있는 올라운더 모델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강인함과 실용성, 그리고 최신 기술을 모두 원하는 에스유브이를 찾고 있다면 이 신형 갤로퍼는 반드시 주목해야 할 모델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Auto Speed Vibes에서는 가장 빠르고 정확한 신차 소식과 생생한 자동차 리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